간에 으뜸인 충주호 다슬기진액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간에 으뜸인 다슬기진액 판매합니다. 안녕하세요. 청정 충주호에서 다슬기를 잡는 어부입니다. 저희 충주호 어부는 다슬기, 그리고 민물고기 중 최고의 맛인 쏘가리를 전문으로 잡고 있습니다. 청정지역의 민물고기라서 너무너무 좋으니 언제든 주문 주시면 좋은 상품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에 으뜸인 다슬기진액 소개합니다. 다슬기 잡는 충주호 상류계곡. 다슬기가 아주 싱싱하죠. 깨끗이 해금하고 진액 내리기 전에 다슬기를 파쇄합니다. 파쇄한 다슬기 이십 킬로그램을 솥안에 넣으면 파란물로 변합니다. 스물네 시간을 달이고 나면 진한 갈색으로 변해요. 아주 구수하죠. 정성껏 달인 다슬기 진액을 파우치에 포장 후 배송해드려요. 제 딸도 먹을 만큼 비린맛을 잡았답니다. 다슬기 효능입니다. 다슬기를 달이면 파란물이 나오는데 그 파란물이 사람의 몸을 무척 이롭게 하는 원료로 일명 민물의 웅담이라고 부릅니다. 판매가격 다슬기 액기스 보름분 백 밀리리터 구만 오천 원, 다슬기 액기스 한 달분 백 밀리리터 십칠만 오천 원. 충주호 상류계곡 간에 으뜸인 다슬기 진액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계약재배 닷컴.